안녕하세요. TV추억극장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책상에서 이렇게 또 비디오 테이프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이 비디오 테이프는 뭐냐면 혹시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네요. 청춘극장이라고 비디오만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저도 거기서 비디오 테이프를 구매한 게 한 6년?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거기서 꾸준히 구매를 하다가 최근에는 구매를 안 했는데, 최근에 제가 또 두 개를 샀습니다. 얼마 주고 샀냐? 무려 18만원, 18만원 주고 테이프 두 개를 샀습니다. 궁금하시죠? 테이프 두 개가 18만원이에요. 18만원. 아, 되게 비싼 곳인데, 청춘극장을 아시는 분들은 왜 가격이 비싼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비디오 판매하는 사이트도 많이 없지만, 지금 중고나라에서 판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번개장터에서 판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몇 개 비디오 사이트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은 케이스라든지 알맹이가 100% 잘 나온다고 확신할 수가 없어요. 근데 청춘극장은 일단 테이프를 구해오면은 이 테이프 케이스 비닐을 뜯고 깨끗한 걸로 이렇게 해주고, 무조건 테이프가 100% 잘 나와야 돼요. 100% 안 나오고 처음이나 뒷부분이 끊긴다든지 안 좋으면은 가격이 조금 하락된 가격에서 판매를 합니다. 그래도 기본은 거기서 청춘극장에서 제일 싼 게 아마 15,000원? 15,000원 정도? 비싼 거는 30만원대 넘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만약에 30만원짜리 테이프가 있다. 근데 앞에 하고 뒤에 하고 화질이 안 좋다, 깨졌다 그러면 30만원에서 20만원으로 15만원으로 이렇게 줄거든요. 그게 아니면 거의 원가로 다 받습니다. 네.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제가 청춘극장 테이프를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아이고. 이 우에는 저희 집 주소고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청춘극장. 네, 여기서 비디오 테이프를 구매를 했습니다. 두 개 샀고요. 그리고 가격은 18만원 주고 샀습니다. 네, 그래서 돌려서 뭘 샀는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아, 갑자기 칼이 안 보이네. 왜 칼이 없지? 아, 칼 이쪽에 있다. 잠시만요. 아이고, 칼이 안 보여서 칼 좀 찾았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뭘 샀는지. 자주는 안 사요. 저도 워낙에 비싸서 테이프가. 그리고 저도 웬만한 건 다 가지고 있어서, 네, 자주는 안 사는데 요번에 좀 희한한 게 나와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네, 네, 딱 두 개 구매했죠. 두 개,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주일의 리빠똥인데 이게 초판이에요. 초판. 초판이 뭐냐면 이렇게 큰 케이스가 아니고 작은 케이스. 그리고 대우비디오. 네, 초판. 그리고 이거 리빠똥 재판도 있어요. 재판은 큰 거. 큰 거. 큰 우리가 알고 있는 비디오 테이프 기본 사이즈. 네, 그게 재판이고 이게 초판이라는 영화예요. 초판. 그러니까 처음에 대우 비디오에서 출시한, 네, 이주일의 리빠똥입니다. 이게 8만원이에요. 초판이라고 해서. 네, 보시면 깨끗하죠. 이게 청춘극장의 장점이죠. 깨끗하다는 거. 이 비닐도 기존 비닐이 아니라, 네, 여기를 뜯어서, 여기를 비닐 뜯어서 새로 덮인 거예요. 깔끔하죠? 그리고 보시면, 네, 완전 깔끔하죠? 이게 장점이에요. 청춘극장은. 이게 장점이에요. 그 흔한 뭐 하얀 밀가루라든지 누런 거 그런 게 없어요. 깨끗하게 다 확인을 해서 파는 곳이에요. 그렇게 초판이라는 이유로 8만원. 비싸죠? <laughs> 리빠똥. 그리고 초판이라는 것도 무조건 비싼 것도 아니고 이런 메이커라든지, 그리고 이게 초판이라는 거, 그리고 초판은 무조건 작다는 거를, 네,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가 리빠똥 샀고요. 두 번째는, 네, 바로 이거예요. 순애 내 사랑. 이게 10만원짜리 비디오 테이프거든요. 그리고 출시 회사는 지구비디오입니다. 지구비디오. 지구비디오. 이걸 제가 왜 샀냐면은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출연에 장기숙, 이명숙, 황병도, 정재진 쭉 가다가 여기 보시면 특별 출연에 심형래, 이규형, 이문세, 김수철, 최양락 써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심형래 영화님을, 심형래가 나오는 영화를 지금 다 모으려고 하는데 지금 100% 다 모으지는 못했지만 심형래가 나온다고 하길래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게 지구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지구 테이프가 좀 안 보이는 테이프고 비싼 테이프라서 근데 이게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그리고 케이스는 네, 저거네요. 정품 이 지구 케이스가 아니에요. 네, 이거는 큰 케이스 보시면 보이시죠? 차이가 좀 나죠? 그러니까 이게 초판인데 여기 딱 초판에 맞죠? 이게 보시면 초판에 딱 맞아요. 여기가 좀 삐져나오면 안 돼요. 근데 아마 케이스가 없었는지 몰라도 청춘극장에서 이렇게 만들었네요. 그리고 이건 영화가 아니에요. 네, 영화가 아니고 이게 뭐라고 하더라? 잠시만요. 이 영화가 아니고 뭐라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아, 잠시만요. 아, 이게 영화가 아닌데. 영화가 아니고 저도 이번에 보고 알았는데 까먹었다. 신파가 아니고 뭐라고 하더라? 잠시만요. 제가 이걸 까먹어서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러니까 이게 영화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불효자는 웁니다. 아시죠? 이덕화 나오는 불효자 웁니다. 그런 식으로 한 연극이 아니지? 그 뭐라고 하지 그걸? 아, 제가 좀 기억이 안 나서 딱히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저는 어쨌든 이 심형래 이게 나온다고 해서 산 거예요. 네. 내용도 안 보고 그냥 심형래가 나오고 이 지구 때문에 산 거거든요. 그래도 10만 원인 거예요. 네. 그럼 볼게요. 아, 청춘극 홈페이지에서 봐야 되겠어. 아, 저는 뭐라, 뭐? 연극이라고 해야 되나? 연극? 연극이겠죠? 잠시만요. 제가 다른 핸드폰으로 좀 볼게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좀 봐야겠어. 아, 뭔지 모르겠어. 연극일 텐데 이게 뭐 어떤 연극을 따라했다고 했는데, 아, 기억이 잘 안 나요. 나오자마자 샀습니다. 이것도 홈페이지 올라오자마자. 잠시만요. 청춘극장. 네, 청춘극장입니다. 들어가서 한국영화 여기는 웬만하면 다 팔리더라고요. 워낙에 테이프 상태가 좋아서. 근데 가격이 비싸서. 아, 여기 써있네. <laughs> 영국 영상 이렇게 써있네요. 이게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이수일과 심순애를 현대적으로 재구성한 놀이 연극이네요. 놀이 연극. 네, 놀이 연극인데 이제 심형래, 이문세, 뭐 김수철, 최양락 이런 분들이 그냥 특별 출연을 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놀이 연극인데 이런 건 처음 보시죠? 놀이 연극이라는 거. 순애 내 사랑. 그러니까 이수일과 심순애 현대 버전이라고 그러네요. 어쨌든 네, 이거를 제가 10만 원에 샀고, 보시면 이것도 깔끔하죠? 몇 분짜리인가? 아, 85분이네. 네, 85분. 이게 85분. 네, 이게 제가 이제 18만 원 주고 산 영화입니다. 네, 놀이연극이네요. 놀이연극. 그래서 이게 8만 원, 이게 10만 원. 순애 내 사랑. 저도 처음 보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심형래가 나와서 네, 바로 구매를 했어요. 네, 저도 처음 보는 영화입니다. 이렇게 청춘극장을 한번 비디오 테이프라든지 그리고 케이스, 알맹이도 보여드리고 왜 가격이 비싼지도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 이런 쪽으로 영상을 좀 더 많이 찍어야 되는데 점점점 이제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 제 방도 지금 비디오로 꽉 차 있고 거기가 정리도 안 되고, 그리고 뭐 비디오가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어떤 분들과 이렇게 소통이 돼서 찾아가서 구경도 하고 소개도 하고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소통도 좀 많이 안 되는 것 같고 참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제가 나름대로 좀 열심히 해서 많은 편수를 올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잠깐 잠깐 찍어서라도 올려서 여러분들과 테이프도 보여드리고 소통도 하고 얘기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TV추억극장이었고요. 전 다음에 여기서 또 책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